안녕하세요, 카오디오뱅크입니다. 오늘은 JBL 순정 오디오 옵션이 탑재된 현대 베라크루즈 모델이 입고되었습니다. 입고된 이유는 사운드 변화를 주기 위한 카오디오 튜닝 작업 때문인데요. 보시다시피 하이엔드 유닛들로 구성된 제품들로 하여금 보다 확실하게 업그레이드된 사운드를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트렁크 부분 앰프 install 과정 먼저 살펴보시죠. 자작나무를 이용해 앰프 rack을 제작하는 과정인데요. 모든 작업 공정은 핸드메이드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작업 전 미리 구상된 플랫폼을 기반으로 보다 완벽한 앰프 시스템이 탄생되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제법 정돈된 install과 깔끔한 wiring 처리를 통해 완성된 앰프 튜닝 파트입니다. 사 점 영 블루투스 모듈까지 포함되었네요. 소닉디자인 콘 tweeter는 좌우측 대시보드 위로 위치를 잡아드렸으며 큐어 영상은 삼 점 오 인치 모니터로 연동해드렸네요. 소닉디자인 오십오 지 골드 tweet은 생생한 전달력은 물론 엄청나게 넓은 range를 제법 리얼하게 표현해줍니다. 소닉디자인 일삼공 지 골드 midwoofer는 전용 가이드를 이용해 순정 포지션으로 이질감 없이 안착시켜드렸습니다. 베라크루즈 카오디오 튜닝 후 향상된 음질 들어보시죠.
Some folks like to get away, take a holiday from the neighborhood. Have a flight to Miami Beach or to Hollywood. But I'm taking the Greyhound on the Hudson River Ride. I met a New York state of mind. I've seen all the movie stars.